출근길 지하철 3분 단어장. 매일 출근길에 가볍게 외우실 만한 일본어 단어 두 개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단어는 만나다 라는 동사 아우입니다. 먼저 세 번 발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아우, 아우. 아우는 발음하실 때 악센트가 요 아자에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. 아우는 만나다, 대면하다, 조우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. 5단 활용 자동사입니다. 友達に会います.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 회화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明日何しますか?明日ですか?友達に会います. 내일 뭐 하시나요? 내일이요? 친구를 만납니다. 두 번째 단어는 야스무입니다. 세 번 반복해서 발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스무, 야스무, 야스무. 악센트는 두 번째 음절인 스에 두시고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. 야스무의 뜻은 쉬다, 휴식하다, 결석, 결근하다, 활동을 멈추다 등이 있습니다. 야스미타이 데스. 회화 예시문 살펴보겠습니다. 普段週末は何しますか?約束がないときは家で休みます. 평소에 주말에는 뭘 하시나요? 약속이 없을 때는 집에서 쉽니다. 단어 퀴즈. 아우의 뜻이 아닌 것은 1번 만나다, 2번 조우하다, 3번 맞다, 4번 대면하다. 정답은 3번 맞다의 아우입니다. 한자가 다른 거 보이시나요? 똑같이 발음은 아우라고 발음은 하지만 3번의 아우는 맞다 라는 단어고요. 꼭 맞다, 몸에 꼭 맞다, 답이 맞다 요런 식의 맞다 라는 뜻은 지금 보이시는 3번의 아우라는 한자를 쓰니까 주의해주세요. 내일 출근길에도 함께 일본어 단어를 외워보아요. 일본어 공부는 일어동스쿨에서.